그래도 뭐 저 트로트계에서 지금 난리잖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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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라의 밤 노래를. 근데 이 신라의 달밤을 우리 처음에 현인 선생이 불러서 또 그 이국적인 냄새가 많이 난다. 그런데 뭐 현인 선생이 외국에서 이 음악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니까 뭐 그런 감이 나오겠지만 아주 관심 있게 인기가 있던 노래입니다.
그렇죠. 예. 네네.
네.
이 신라의 달밤 이 노래는 사실 요즘 젊은 분들도 많이 아는 노래고요.
네.
요즘 그 제2의 현인이라고 하는 조명섭 군이, 선생님 따라 저도 자꾸 군이라는 소리가 <laughs> 나오는데 조명섭 씨가 예, 이 노래를 불러가지고 또 유명해졌잖아요.
네. 아유, 괜찮아요. 예. 예. 예, 예.
예.
조명섭이는 조명섭이라고 그래도 괜찮고 조명섭 군이라고 그래도 괜찮습니다.
예. 예. 근데 성인이니까 저는 조명섭 씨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그 겉으로 보기에는 회색 양복만 입고 그 애늙은이야.
<laughs> 그게 나이를 가늠을 못 하겠어요.
나이가 아주 어려요. 아유.
예.
그러면요. 그래도 뭐 저 트로트계에서 지금 난리잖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.
그래도 뭐 저 트로트계에서 지금 난리잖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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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려한 선녀사지.